자, 제목부터 보면요. A blessing in disguise. 자, blessing은 축복이에요. 축복. 자, 어떤 축복이냐? Disguise는 변장, 위장이란 뜻이거든요. 변장한 축복. 그러니까 원래는 축복인데 이게 겉모습으로는 그렇지 않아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숙어처럼 쓰이는 표현으로서 원래는 전화위복을 의미합니다. 자, 전화위복이라고 하면 화를 복으로 바꾸다라는 뜻이거든요. 어떤 위기가 사실은 극복할 수 있는 뭐 찬스가 된다, 기회가 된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래서 a blessing in disguise is always in our life 라고 첫 줄에 시작되는데요. 전화위복은 항상 우리 삶에 있다. There was a girl named Leslie Hornby living in London, England. 자, 영국 런던에 살고 있는 레슬리라는 여자아이가 있었다. She was a very skinny girl, so her friends called her Twiggy. 자, 그녀는 굉장히 skinny. 자, skinny는 마른이라는 뜻인데요. 이게 뭐 보기 좋게 날씬한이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skin, 피부잖아요. 피부에 아주 딱 달라붙게 정말 가죽만 있는 것처럼 굉장히 깡마른 상태예요. 볼품없이 마른 그런 걸 skinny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뭐 누구한테 너 진짜 말랐다 라고 칭찬을 하려면 skinny 같은 표현은 쓰지 않는 게 좋아요. 자, 어쨌든 그래서 그녀는 굉장히 마른 소녀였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친구들은 그녀를 트위기라고 불렀습니다. 자, 트위기 설명을 해주는데요. 자, 트위기라는 닉네임, 자, 닉네임 별명이죠. 별명은 came from, 왔습니다. A tree's twig, 나무의 가지. 자, 그런데 그냥 나뭇가지가 아니고 잔가지예요. 그 나무의 잔가지라는 뜻에서 왔습니다. Because she was skinny like a twig. 나무의 그 잔가지처럼 말랐기 때문에 그런 이름이 붙여졌다는 거죠. During that time, 그때 many models and actresses had a full-figured glamorous body rather than a skinny body. 자, 그런데 이게 이제 말랐다는 게 우리 지금 시대에는 뭐 마른 게 더 좋잖아요. 그 어느 정도 몸집이 있는 것보다. 하지만 그 당시에는 많은 모델들과 자, actress는 자, 여배우입니다. 여배우, 배우들. 여배우들이 굉장히 통통하고 figure라고 하면 몸매예요. 몸매. 그 다음에 이제 glamorous라고 하면 글래머 같다라고 우리가 지금도 얘기를 많이 하죠. 뭐랄까요? 굉장히 몸매 굴곡이 심한 그런 거죠. 뭐 우리로 치면 S라인 그런 라인일 것 같아요. 그래서 마른 몸이라기보다는 굉장히 통통하고 또 몸매가 화려했다고 보면 되겠죠. So Leslie's friends made fun of her because she was skinny. 그래서 레슬리 친구들은 자, make fun of라고 하면 누군가를 fun, 웃음거리로 만들다라는 뜻이죠. 누구를 조롱하다, 또 놀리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녀를 놀렸다, 말랐다는 이유로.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마른 게 좋은 게 아니었다라는 얘기죠. When Leslie was 16, 16살 때, she worked as a hair model. 자, 헤어 모델로 일을 했대요. For a hair salon. 네, hair salon, 미용실이죠. Her hair was cut short. 굉장히 짧게 잘렸대요. 머리가 숏컷이었대요. And a photographer took her photo. 그리고 어떤 사진 작가가 그녀의 사진을 찍었습니다. Her photo was hung on the hair salon's window. 자, 그 미용실 창문에 그녀의 사진, 그렇게 쇼컷한 사진이 걸려 있었대요. 여러분들 지금도 미용실 같은 데 가보면은 이제 헤어 모델의 사진이 걸려 있죠. Soon, 곧 Leslie became very famous. 굉장히 유명해졌다. A fashion journalist took her photo. 자, 패션 뭐 잡지 그 작가겠죠. 패션 기자가 그녀의 사진을 찍어갖고 and wrote an article about her. 그녀에 대한 신문 기사를 썼다. After that, 그때 이후로 her career as a model began. 자, 모델로서의 커리어, 경력이죠. 커리어가 시작되었다. She was 167 cm, which was short for a model, and weighed 51 kg. 그녀가 지금 167cm에 51kg 정도의 몸무게였는데 사실 이게 모델로서는 적합하지 않았겠죠. But she became a fresh face. 굉장히 fresh, fresh라고 하면 우리가 뭐 야채 같은 데도 굉장히 fresh하다라고 표현하죠. 신선한이란 뜻인데요. 여기서 이제 new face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런 점이 모델로서는 굉장히 신선했다라는 뜻이겠네요. 굉장히 신선한 또 참신한 그런 얼굴이었다. Leslie used her childhood nickname Twiggy as her model name. 레슬리는 그녀의 childhood, child는 그 어린아이를 얘기하죠. 어린이. 그런데 childhood까지 붙으면은 어린 시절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어린 시절의 별명이었던 트위기, 앞서 봤죠? 이 트위기를 그녀의 모델명으로 썼다. 그러니까 모델로 활동할 때 트위기라고 이름을 불러달라고 했대요. She became so popular that everyone started to dress and cut their hair like her. 자, so that이라서 너무 뭐뭐해져서 뭐뭐해지다 라는 뜻이죠.
그녀는 너무나 유명해져서 모두들 그녀와 같이 옷을 입고 머리를 잘랐다. Many teenagers went on a diet to be skinny like her. 자, went on a diet. Went는 go의 과거형이니까 go on a diet가 원래의 형태겠죠. Go on a diet, 다이어트 하다라는 뜻입니다. Do diet 이렇게 직역해서 쓰지 않고요. Go on a diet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10대들이 다이어트를 했습니다. 그녀와 같이 날씬해지려고, 말라지려고. Twiggy said that she thought everyone was going crazy because she hated her body. 트위기는 말했다. 그녀는 생각했다고. 모두들 미쳐가는 것 같았다. 왜냐하면 그녀는 그녀의 몸매가 싫었기 때문에. 나는 내 이렇게 마른 몸이 싫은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있었다는 거죠. Her skinny body, 그녀의 마른 몸매 that once gave her a hard time. 자, that이 지금 관계대명사로 skinny body를 꾸며주고 있죠. 한때는 그녀에게 힘든 시간을 주었던, 힘든 시기를 안겨주었던 그러한 마른 몸매가 전화위복이 되었다.